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노인 빈곤의 일 등 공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사기꾼, 보이스피싱, 주식 투자 실패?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목숨보다 아끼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면 수천만 원도 내줄 준비가 되어 있는 자식입니다. 제가 미쳤나 싶으시죠? 아니면 이 사람 자식도 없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난 이십 년간 상담해온 수백 명의 어르신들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여러분 생각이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분이 계세요. 칠십 대 후반의 김씨, 육십 세에 퇴직하실 때 퇴직금으로 삼억을 받으셨습니다. 넉넉한 건 아니었지만 국민연금 월 팔십만 원과 합치면 부부가 검소하게 살기엔 충분했죠. 그런데 아들이 결혼을 한다고 왔습니다.
아버지, 전세 자금 좀 도와주세요. 나중에 제가 잘 되면 용돈 꼬박꼬박 드릴게요.
김 씨는 믿었습니다. 내 자식인데 나를 버리겠어? 그래서 삼억 중 이억 오천을 아들에게 줬습니다. 십 년 뒤 김 씨는 어떻게 되셨을까요? 며느리 눈치 보며 한 달에 삼십만 원 받아 쓰다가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료비가 수천만 원 필요했는데 아들은 지금 우리도 애들 키우느라 힘들어요라고 했습니다. 결국 요양병원비가 없어서 자식들끼리 서로 떠넘기기 싸움을 벌이는 꼴을 보며 김 씨는 눈을 감으셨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아들은 울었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살아계실 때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해 쓴 돈은 요양병원비 절반뿐이었습니다. 이게 남의 이야기 같으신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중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지금 이 길을 걷고 계십니다. 자식에게 돈을 퍼주는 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내 노후를 망치고 자식의 자립심까지 망치는 독약입니다. 오늘 제가 딱 정해드립니다. 자식에게 줘도 되는 돈과 절대 주면 안 되는 돈, 그 마지노선을 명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인생이 바뀔 겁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보인생연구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자 응원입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여러분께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릴 겁니다.
솔직해집시다. 자식에게 돈 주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 안 하시나요? 나중에 내가 힘들 때 챙겨주겠지. 이렇게 해줬는데 날 버리진 않겠지. 기대하시죠? 당연합니다. 인간인데요. 하지만 제가 봐온 현실은 잔인합니다. 요즘 자식들, 자기 살기도 바쁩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자식들 보세요. 대출 이자 갚고 애들 학원비 내고 노후 걱정하느라 허리가 휩니다. 거기에 부모 봉양까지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짐이 됩니다. 미안하지만 짐이에요. 그런데 부모가 돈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효도도 짐이 되지만 부모가 돈이 있으면 효도는 투자가 됩니다. 제가 아주 적나라하게 말씀드릴게요. 돈 있는 부모 옆에 효자 난다는 옛말, 그거 진리입니다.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런 말씀하시는 분 많아요.
아들이 명절에도 안 와요. 전화도 안 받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봅니다. 돈은 얼마나 쥐고 계세요?
없어요. 다 줬어요. 결혼할 때, 집 살 때.
그럼 당연합니다. 자식 입장에선 더 이상 부모를 챙길 이유가 없어요. 잔인하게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게 자본주의 사회의 가족 현실입니다. 반대로 통장에 현금 오억 있는 부모님은 어떨까요? 명절 때 자식들 줄 섭니다. 전화 먼저 합니다. 아버지 어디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 왜요? 유산 때문입니다. 제가 냉소적으로 들리시나요? 아니에요. 저는 그냥 현실을 말하는 겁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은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돈을 쥐고 있는 겁니다. 돈을 쥐고 있어야 자식이 전화합니다. 돈을 쥐고 있어야 명절에 얼굴이라도 볼 수 있습니다. 돈을 쥐고 있어야 병원에 갔을 때 자식이 달려옵니다. 이게 싫으세요? 그럼 다 주세요. 그리고 십 년 뒤에 자식 얼굴 보고 싶어서 울지 마시고요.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중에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도 남들은 다 해주는데 우리 애만 기죽을까봐.
친구는 딸이 결혼할 때 집도 사줬다던데.
우리 아들 전세금 없어서 결혼도 못하고 있어요.
그 죄책감 오늘부로 버리세요. 제가 여러분께 허락해드립니다. 안 줘도 됩니다. 정말로요. 우리 세대가 뭡니까? 부모님 봉양하고 자식 키우느라 등골 휜 마지막 희생 세대입니다.
우리 위 세대는 자식이 알아서 컸습니다. 대학도 안 보냈어요. 그런데 우리 세대는요? 대학 등록금에 학원비에 유학비까지 됐습니다. 이미 충분히 하셨어요. 아니, 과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혼 자금까지, 집 살 돈까지 언제까지 주실 겁니까? 자식이 마흔 살 되고 쉰 살 돼도 손 벌리면 주실 겁니까? 여기서 기준을 명확히 정하셔야 합니다. 대학 등록금까지가 내 의무다. 결혼, 집, 그건 성인인 너희가 알아서 해라. 이 말을 뱉는 순간 여러분 어깨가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자식도 강해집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세요. 아들이 서른 살에 결혼한다고 집 사달라고 했습니다. 그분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아들아, 나는 너를 대학까지 보냈다. 이제 너는 성인이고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 엄마 아빠도 노후 준비해야 한다. 미안하지만 도와줄 수 없어.
처음엔 아들이 삐졌습니다. 한 달 동안 연락을 안 했어요. 그런데 삼 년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아들이 직접 전세 자금을 모았습니다. 오 년 동안 악착같이 돈을 모아서 결국 작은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이렇게 말했대요.
엄마, 그때 거절해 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혼자서 해내니까 제 집이 정말 소중하게 느껴져요.
자식을 사랑하는 방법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서게 만드는 겁니다. 남들이 뭐래도 상관없습니다. 남들이 집 사줘도 상관없어요. 그 사람들 통장에 얼마 있는지 아세요? 모릅니다. 어쩌면 빚내서 해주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 통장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최소 오억이 없다면 자식 줄 생각 꿈도 꾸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래도 나는 자식한테 줄 거야. 어차피 나중에 상속할 건데 세금 아끼려면 미리 증여하는 게 낫잖아. 절대 하지 마십시오. 제가 정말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사전 증여, 이거 하시는 순간 여러분 인생 끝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돈이 건너가는 순간 부모 취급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실제로 봤어요. 아파트 한 채를 아들 명의로 증여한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증여세 아끼려고 미리 명의를 넘긴 거죠. 그런데 오 년 뒤에 어떻게 됐을까요? 며느리가 싸늘해졌습니다.
어머니, 이제 이 집은 저희 집이에요. 어머니가 사시려면 월세를 내셔야죠.
농담 아닙니다. 진짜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 어머니는 결국 아들을 상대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효도 계약서가 없었거든요. 법적으로는 정당한 증여였기 때문에 어머니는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효도 계약서 없이 증여했다가 소송 거는 부모님이 한 해에만 수백 명입니다. 여러분, 자식을 믿지 마세요. 아니, 자식이 아니라 며느리, 사위를 믿지 마세요. 자식은 여러분이 키웠으니까 그래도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 사위는 다릅니다. 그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그냥 배우자의 부모일 뿐이에요. 돈만 없으면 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조언은 단 하나입니다. 주고 싶으면 내가 죽고 나서 가져가게 하세요. 유언장에 명확히 써놓으세요. 이 돈은 내가 죽으면 아들에게 간다. 그러면 아들은 여러분이 살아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 모실 겁니다. 왜요? 유언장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잔인하게 들리시나요? 아니에요. 이게 여러분 손에 쥐고 있는 마지막 카드입니다. 이걸 미리 내려놓으면 여러분은 게임에서 진 겁니다. 내 손에 돈이 쥐어져 있는 게 가장 강력한 노후 안전장치입니다. 증여는 절대, 절대 하지 마세요. 상속세 아낀다고 미리 주지 마세요. 그 돈이 여러분 목숨줄입니다. 자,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 지금 몇 살이세요? 육십 대세요? 오십 대세요? 지금은 백 세 시대입니다. 육십 세에 은퇴해도 사십 년을 더 살아야 해요. 사십 년이요. 사십 년. 부부가 숨만 쉬고 살아도 한 달에 얼마나 필요할까요? 밥 먹고 월세나 관리비 내고 교통비 쓰고 통신비 내고 최소 이백만 원입니다. 아주 검소하게 살아도요. 그럼 사십 년이면 얼마일까요? 이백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사십 년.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거의 십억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병원비는 계산 안 했습니다. 병원비 말이죠. 나이 들면 암 걸립니다. 당뇨 옵니다. 관절 나갑니다. 치매 옵니다. 암 치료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표적 항암제 쓰면 한 달에 삼백만 원 넘어갑니다. 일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이에요. 치매 요양병원비는요? 한 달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입니다. 오 년 입원하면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총합이 얼마일까요? 기본 생활비 십억, 의료비 이억, 최소 십이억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 통장에 십이억 있으세요? 없죠? 국민연금 월 백만 원 받으신다고요? 그거 사십 년 받으면 사억 팔천만 원이에요. 아직도 칠억이 부족합니다. 지금 자식 줄 돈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있는 그 돈, 여러분 목숨값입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
저 지금 현금 이억 있는데 아들이 사업 자금으로 일억만 달래요. 줘도 될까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이억으로 사십 년을 어떻게 버텨요? 병원비는 어떻게 내고요?
아들이 나중에 갚을 거래요.
안 갚습니다. 사업이 성공하면 갚을 생각을 안 하고 망하면 갚을 능력이 없어요. 양쪽 다 못 받아요. 여러분, 제발 계산기 두드려 보세요. 내가 죽을 때까지 얼마나 필요한지, 지금 얼마나 부족한지 명확히 파악하세요. 그리고 그 부족한 금액이 채워지기 전까지는 자식한테 단 일 원도 주지 마세요. 자식 사랑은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겁니다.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아, 그래도 자식인데. 이런 생각 드시죠? 괜찮습니다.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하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자식이 가장 고마워할 부모는 누굴까요? 집 사주는 부모? 결혼 자금 대주는 부모? 아닙니다. 아파도 내 돈으로 병원비 내고 자식에게 손 안 벌리는 부모입니다.
제가 사십 대 자식들한테 물어봤어요. 부모님이 뭘 해주시면 가장 고마우세요? 제일 많이 나온 답이 뭔지 아세요?
그냥 건강하게 오래 사셔주세요. 저희한테 짐 안 되게요.
여러분, 이게 진심입니다. 요즘 자식들은 부모한테 집 받을 생각 안 합니다. 왜요? 자기들도 언제 은퇴할지 모르는 불안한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요. 차라리 부모가 그 돈 쥐고 계시면서 건강하게 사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야 자식들도 자기 인생 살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가족이 있습니다. 어머니가 칠십 대인데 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치료비가 오천만 원 필요했습니다. 아들이 제가 돈 낼게요 했는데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아니다. 엄마 돈으로 낼게. 너는 내 애들 키워.
그리고 본인 통장에서 치료비를 내고 이 년 동안 열심히 치료받고 지금 건강하게 살고 계세요. 아들이 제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 어머니는 정말 멋진 분이에요. 저한테 짐이 안 되려고 평생 준비하셨어요.
이게 진짜 멋진 부모입니다. 집 사주는 게 멋진 게 아니에요. 내 돈으로 내 병원비 내는 게 멋진 겁니다. 여러분이 경제적으로 자립해서 건강하게 사는 것, 그게 자식에게 주는 수억 원짜리 유산입니다. 자식이 명절에 집에 올 때 아버지 병원비 어떻게 하죠? 고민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 오늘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이렇게 편하게 물어볼 수 있는 거, 그게 진짜 효도고 진짜 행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돈 주세요. 꽉 쥐고 계세요. 자식이 손 벌려도 안 주세요. 차라리 그 돈으로 여러분이 맛있는 거 드시고 여행 다니시고 병원 검진 받으세요. 그게 자식 사랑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제가 드린 메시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내 노후 자금 백 퍼센트 확보 전까지는 자식에게 십 원도 주지 마라. 부부가 백 세까지 살 돈이 십이억입니다. 지금 통장에 십이억 없으면 줄 자격이 없습니다. 둘째, 자식 사랑을 돈으로 증명하려 하지 마라. 결혼자금, 주택자금, 사업자금. 이런 거 안 줘도 됩니다. 대학까지가 부모 의무입니다.
그 이후는 자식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셋째, 최고의 유산은 손 안 벌리는 부모다. 자식이 진짜 원하는 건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겁니다. 짐 안 되는 부모가 되세요. 그게 진짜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거절하는 게 처음엔 힘드실 겁니다. 자식이 서운해할 수도 있어요. 친구들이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버티세요. 십 년 뒤에 여러분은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엄마 아빠 노후 준비 다 끝났어. 너희 걱정 마. 너희 인생 살아. 이게 진짜 멋진 부모 아닐까요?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현명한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통장 확인하세요. 얼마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세요. 그리고 그 돈 꽉 쥐세요. 자식이 손 벌리면 이렇게 말하세요. 미안하다. 엄마 아빠도 살아야 한다. 네가 알아서 해라. 처음엔 서운해하다가도 나중엔 고마워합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 자식 때문에 금전적으로 고민하고 계신 부분이 있나요? 혹은 나는 이렇게 기준을 세웠다 하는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결단이 다른 분들에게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노후 되세요. 그리고 자식한테 짐 안 되는 멋진 부모 되세요. 브라보인생연구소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